오만 동. 서비스. 오케이, 오만 동. 응. Wow. Wow. 응. 액세서리 숍. 베트남 액세서리 숍.
얼마예요?
이만 동. 천 원.
저 한 이십 개 살 건데.
스무 개. 이십. 투 빵빵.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디씨.
다시, 다시만 동 디씨. 삼십육만 동.
한국 돈.
어, 어.
한국 돈. You can mix 아.
오케이.
저기 다 똑같대. You can mix.
가격 다 똑같아?
네.
응.
아, one.
One size no?
Dạ đây, many size.
오. M. 응.
One size.
안녕. 어디서 왔어? 한국? 응. 행사 폭격기. 구독, 좋아요, please. 오케이.
아, 다시요.
<laughs> 아, 정신. 오. 와, 저 형이 옷 벗고 있어요. 역시. 몸이 좋으니까 자신감. 아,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아, no, 이거랑 조금 비싸. 얼마인데요? 이거랑 십팔만 동. 십팔만 동? 응. 이거 몇 개 살 건데 좀 싸게 해주면 안 돼요? 어, 돼.
Discount! 잠자디!
하나 더. 오케이. 오빠, 오빠 신고 갈래?
이, 육십오, please?
육십오 있대.
어.
chết luôn.
아, 이쁘다. 아, Cutie.
안 가, 안 가.
Cutie bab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Choice, good choice. Good choice 오십오만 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à 오빠 mang quần nên là không thích.
오케이, 오케이.
이백오십오 번.
오, 오케이, 오케이.
이백오십오 번 제사다.
이백오십오 번. 제일 싸.
오케이.
절대 안 깎아주고.
아, 제사다.
<laughs> 오케이.
안 깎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저한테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하면 오늘 구찌 지갑 십오만 동, 한국 돈으로 칠천오백 원에 득템했습니다. 여러분 축하 한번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리즈에서 만나요. 안녕.